자, 오늘도 충전기를 설치해 볼 건데 오늘 현장 보여드릴게요. 뒤쪽입니다. 교회고요. 오늘 여기는 일반용 30kW 계약 전력이 들어와서 있는 전기 갖고 설치를 할 거고요. 한전유닛 같은 경우는 설치 이후에 안전공사가 나와서 점검하고 계량기 붙는 데까지 보통 2, 3주 정도 걸리기 때문에 차량 출고 전에 미리 전화를 주셔서 신청을 하셔야 되고요. 지금 여기 전력분배 있는 전기 갖고 분전반에서 연결해서 설치를 할 건데, 이때는 그냥 연결하자마자 바로 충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공장이나 이렇게 산업용 전기가 많은 데는 바로 이렇게 설치하는 경우도 많고, 자, 이쪽 보시면은 오늘은 여기가 주차장입니다. 주차장이고, 자, 오늘 고객님은 이쪽에 스탠드를 세워서 갤럭시 EV 7m 여기다 설치를 할 거고요. 앞에 볼라드 스토퍼 이렇게 들어갈 거고, 그 다음에 전에 말씀드렸듯이 저희는 이제 전기안전공사 6스퀘어 전선 두께 그걸 써야 되는데 저희는 이제 10스퀘어를 올렸습니다. 선을 굉장히 두꺼운 걸로 쓰고 변경을 했고, 이쪽에서 10스퀘어 30라 뒤로 해서 쭉 해서 이제 분전반까지 가야 되겠죠. 뒤로 갈 겁니다. 이쪽 위로 올라가면 좋은데 물건이 많기 때문에 밑으로 갈 거예요. 밑으로 flexible로 갖고 쭉 타고 갈 거고, 그래서 여기로 들어가서 이쪽 보시면은 분전반이 이쪽에 돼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메인 73상 들어와 있고요. 여기서 충전기 갤럭시 EV 옆에는 40 누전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 배선용 40을 장착하고 이쪽에서 연결을 해서 바로 충전기로 보내주면 되겠죠. 자, 그렇게 해갖고 이제 충전기 이제 배선부터, 배선이 멀기 때문에 배선부터 하고 그 다음에 스탠드 달고 그리고 충전기 한번 설치해 볼게요. 자, 거리는 flexible로 먼저 거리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얘를 이제 flexible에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반대쪽 보면은 선이 나왔죠. 자, 이렇게 나왔고 좀만 더 빼주겠습니다. 자, 얘는 이 통 뒤로 한번 넣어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분전반까지 갈 건데 여기부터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여기 정리할 건데 여기 이쪽 뚫어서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여기도 뚫어서 들어갈 거고, 안에 분전반에 차단기까지 달 건데 여기가 좀 공간이 협소해서 끝난 다음에 영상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이제 작업이 다 끝났고요. 40 배선용 차단기 달았고, 밑에 이렇게 배선 연결해줬고, 옆에 뚫어서 10 스퀘어 30 접지까지 같이 연결 다 끝났고요. 구멍 뚫은 다음에 밖으로 나가서 여기는 기존에 돼 있는 배선 그대로 따라가신다 보시면 돼요. 이렇게 쭉 이렇게 저까지 따라갔고, 이제 저쪽 flexible 고정하면서 작업 한번 해볼게요. 자, flexible로, 아니 새들로 이거 잡아갖고 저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까지 다 왔고, flexible 넣어갖고 10 스퀘어 30 왔고, 자, 스탠드가 있죠. 데크하고 위치를 맞출 겁니다. 이렇게 쓸 거기 때문에 여기 타고 들어와서 요 선은 데크 뜯고 안쪽으로 안 보이게 작업을 할게요. 자, 데크를 들었으니까 안으로 한번 선을 넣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데크로 넣었으니까 여기 마지막 새들을 박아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되고, 이제 얘는 이렇게 막힐 거기 때문에 여기 구멍 한 번만 뚫어주면은 깔끔하게 나와서 마무리 되겠죠.
자, 뚫어졌으면은 얘는 여기 한번 바꿔줄게요. 기존에 박혔던 대로. 자, 이렇게 하고 얘가 이제 스탠드로 들어가면 마무리 되겠죠. 이렇게 됐고, 이제 스탠드 세우면서 작업해 볼게요. 자, 이제 스탠드를 한번 세워 보겠습니다. 표시만 해주고요. 자, 표시해 준 다음에 드릴로 한번 뚫어 볼게요. 앙카볼트 한번 박아 볼게요. 자, 이렇게 튼튼하게 이제 스탠드는 다 세웠고, 여기 이제 갤럭시 EV 7m 한번 설치해 볼게요. 자, 브라켓은 스탠드에서 한 6cm 정도 내려오면 되고요. 이렇게 박아주고 나머지 다 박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브라켓 박아주시고, 설명서에 있는 봉지 이쪽 보시면은 케이블 위치 맞출 수 있는 종이가 있고요. 자, 브라켓에서 한 뼘 정도 밑에, 자, 케이블 걸이 한번 걸어 볼게요. 자, 케이블 걸이까지 걸었으면 충전기 한번 달아 보겠습니다. 자, 걸어주시고, 자, 설명서 피스 있는 봉지에 보시면은 조그만 피스 두 개가 있습니다. 자, 조그만 피스 두 개로 브라켓하고 충전기가 분리 안 되게. 자, 매번 말씀드리지만, 예, 충전기 총은 여기 보시면 주차장 야외에 비가 아무리 와도 꽂는 총이 이 안에 들어가 있으면 비가 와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될 거기 때문에 이게 이제 보호 케이스예요. 열어보시면은 이 안에 이제 충전기가 있는 거고요. 이렇게. 자, 오늘 날씨가 추워서 케이블이 많이 만들었는데 이렇게 설치는 이렇게 해서 다 됐고, 이제 이 뒤쪽 보시면은 아까 저쪽에서부터 온 10스퀘어 3C가 스탠드 뒤 구멍 뚫고 여기 뚫고 안으로 해서 위로 한번 뽑아 볼게요. 자, 이쪽 밑에 뚫어주고 이제 올라오는 쪽. 자, 이쪽으로 올라올 건데 저도 이제 낚시질을 해야 되니까 그렇게 영상이 이쁘지 않으니까 다 뺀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얘가 위로 올라갈 건데 피복을 먼저 벗겨주겠습니다. 자, 넣기 전에 테이프부터 다 감아줄게요. 자, 하나는 N상으로 접지로 쓸 거고요. 나머지도 감아주겠습니다. 자, 테이프 다 감아줬으면 밑에 고무마개는 좀 뜯어줄 거고요. 자, 올라가는 노출된 부분은 플렉스볼로 조금 마무리 해주겠습니다. 자, 이 종류 영상보다 제가 힘들게 작업하는 거는 10스퀘어 3C라서 지금 오늘이 이제 날씨가 추워지면은 선이 빡빡합니다. 그래서 말이 잘 안 됐습니다. 이렇게 하고 밑으로 한번 넣어 볼게요. 이렇게 다 들어갔고 접지부터 찍어서 마무리 해줄 거고요. 자, 저 안쪽 접지 부스바에 연결해 주면 되겠죠. 자, 그리고 얘는 이제 터미널 찍어서 연결해 줄 건데 한 가닥은 갈색이고요.
자, 40 누전 위쪽에 연결해 주면 되겠죠. 저쪽 충전기 쪽에 있는 거는 배선용, 얘는 누전이고요. 하나는 청색이고요. 이렇게 해주면 다 끝났고, 올라가는 부분 전선 타이로 한 번만 잡아줄게요. 자, 이렇게 해주면은 연결이 다 끝났고, 누전 40이고요. 얘 차단기 조그만 거 20짜리는 콘센트입니다. 콘센트 이렇게 닫아주고, 얘 총은 안에 딱 들어가면은 이렇게 충전기 접속까지 다 끝났습니다. 이제 볼라드하고 이 앞에 스토퍼까지 마무리하고 영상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도 설치가 잘 끝났고요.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오늘 이 교회입니다. 교회 충전기 갤럭시 EV 7m로 설치했고요. 여기 보시면 스탠드, 갤럭시 EV 7m, 볼라드 스토퍼 다 들어갔는데, 한전인입 같은 경우는 이게 규정입니다. 안전공사가 나와서 충전기를 박을 수 있다라는 규정이 있기 때문에 스탠드 세웠을 때는 앞에 볼라드 스토퍼 꼭 들어가셔야 되고요. 오늘은 일반 전기 30kW가 들어갔기 때문에 안에서 분전반에서 전력 분배해서 설치를 했고요. 그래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뒤로 해서 6K 30입니다. flexible 써갖고 뒤로 데크 안으로 최대한 어쩔 수 없는 노출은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갔고, 쭉 가보시면은 이렇게 해서 뒤로 들어갔고, 기존에 왔던 선 그대로 타고 들어갔고요. 여기로 들어가서 뚫고 들어왔습니다. 뚫고 들어갔고, 자, 이렇게 들어온 다음에 여기 배선용 차단기 40 전기차 충전기 표시해놨죠. 우선 얘부터 올리고, 자, 올렸고 이렇게 연결을 했기 때문에 저쪽 여기 배선용 40이고 충전기 쪽 누전 40인데 그쪽 올려 볼게요. 한번 차단기 열어보시면은 누전 40입니다. 올리면은 음성 안내를 하죠. 음성 안내를 하는 충전기도 국내에 몇 대 없고요. 이렇게 해서 설치가 잘 끝났고, 여러분들도 전력 분배 같은 경우는 회사 같은데 아니면 교회, 상가 전기가 많이 들어온 데는 많이들 이렇게 시설을 합니다. 한전브리크는 별도로 납부 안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하면 되기 때문에 안전하고 깔끔하게 설치 원하시면 의뢰 주셔도 되고, 회사에 전기안전관리자나 전문가가 있다고 하면은 충전기만 구매하셔서 안전하게 설치하시면 될 것 같고, 여태까지는 6스퀘어 3C, 2C, 6스퀘어를 썼는데 안전공사 규정입니다. 규정인데 저희는 얼마 전부터 10스퀘어를 올렸거든요. 저희는 앞으로 10스퀘어를 권장드리고, 여러분들도 오래 쓰다 보면은 부하가 걸릴 수 있기 때문에 10스퀘어를 권장드립니다. 오늘 설치 잘 끝났고요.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